보스, 함내 침입자가 있다는 정보가 들어왔습니다.
뭐야, 누구야? 찾아내, 찾아내, 찾아내라고!
하하하하. 용발톱단, 오늘로 너희는 끝장이다.
아, 디럭스 파이터다!
허걱!
그렇다. 이쯤 되면 바로 디럭스 bomber.
빠르잖아! 아, <laughs> 허걱헉! 디럭스 파이터!
그렇다. 이쯤 되면 바로 디럭스 bomber.
너무 빠르잖아! <laughs> 그러니까 너무 빨라!
디럭스 bomber.
<laughs> 저 자식 진짜 나오자마자 필살기를 사용하는 게 어딨냐고!
사실 필살기를 막판에 쓰는 애들이 이상한 거죠.
그래도 그렇지. 좀 볼만한 장면도 넣어줘야지. 비겁한 거 아닌가? 나왔다 하면 디럭스 반보만 쏴대고 참을성이 없어.
100% 막내예요.
그래도 자식이 말이야, 어? 우리가 말이야, 어? 죽을 똥 살똥 자금을 조달해서 비밀병기도 또 만들고 단원도 훈련시키고 전투 의지를 불태우려 산꼭대기 절에서 108배까지 하면서 준비를 했는데 조금은 경의를 표해야 하는 거 아닌가? 어? 어떻게 생각해?
그러게 말이에요.
하하하하. 이번에도 너희 작전은 실패다.
설마 저 목소리는?
그렇다. 디럭스 파이터다.
디럭스 파이터 어디로 들어온 게냐?
현관으로 들어왔다.
도피군 또 현관문 잠그는 걸 잊었나?
깜빡했습니다.
이쯤 되면 바로 디럭스 bomber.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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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아, 그렇게 바로 디럭스 반보를 쏴대면 우리 체면이 뭐가 되겠나? 조금만 더 시간을 끌어줘. 응? 어때? 제발. 응?
싫어. 디럭스 bomber.
제발 사정 좀 봐주게. 전투태세 갖출 때까지 딱 5분, 5분만 줘.
디럭
아니, 이렇게 하세. 100만 원, 100만 원 준다. 어? 오늘은 우리를 아무 일 없이 퇴근시켜주는 조건에 100만. 어? 어떤가?
100만. 100만.
그것도 달러가 아니고 원이야. 응? 오케이?
디럭스
아이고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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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그럼 최신 HDTV에다가 하와이 여행까지, 그리고 이번 주 휴무, 그리고 이번 주 풀로 쉰다. 이 정도로 해주게. 응?
하이와 와이하 HD 텔레비 뭐지?
LG전자 40인치 완전 좋아.
이번 주 쉬고
이번 주는 풀로 쉬고 다음 주 월요일 9시부터 근무.
그 다음 주는
그건 다음 주에 생각한다.
한물간 욘사마 가발도 끼워줄게.
디럭스 bomber.